연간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는 한 유통기업이 중소도시인 공주에 신사옥을 짓고 문을 열었습니다. 오백만 명에 달하는 국내 회원들이 본사 투어 등으로 연간 십만여 명이 공주를 찾아 백억 원 이상의 경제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데, 미국 에이다시가 유통기업으로 성장한 것처럼 효과를 볼지 주목됩니다. 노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적인 직접 판매 기업인 암웨이 본사가 있는 미국 미시간주의 소도시 에이다. 인구는 이만여 명에 불과하지만 암웨이로 인한 파급 효과로 일 인당 평균 소득이 미국 평균 삼만 달러보다 많은 오만 달러 수준입니다. 원자력연구원 일 호 연구소 기업 콜마 비엔에이치와 생산과 유통을 나눠 연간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며 국내 직판업계 최대 강자로 부상한 Atomy가 공주 신사옥을 오픈하고 제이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창립 십 주년을 맞아 새롭게 문을 연 공주 신사옥과 연수원을 통해 세계적인 유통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사업 범위가 전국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통팔달 교통이 편리한 이 공주에 본사를 두게 되었습니다.
이른바 애터미 효과로 인한 지역경제 활성화 기대감도 높습니다. 직판 유통업체 특성상 오백만 명이 넘는 국내외 회원들의 본사 투어 등으로 매년 십만 명 이상이 공주를 찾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올 하반기에는 공주시 보물농공단지에 식품 공장도 들어설 계획이어서 일자리 창출과 인구 유입 효과가 기대됩니다.
교육생들이 방문함으로 인해서 우리 공주시의 그 실물경제 활성화에 그야말로 그 숫자로 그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상당한 그런 효과를 톡톡히 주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직판 유통기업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난 공주를 거점으로 선택하면서 공주시가 미국 에이다와 같은 강소 유통도시로 거듭날지 주목됩니다. 티제이비 노동현입니다.